자, 어, 요거는 랜디님께서, 어, 랜디님께서 주신 맵이에요. 어, 뭐야? 구름이 있고 뭐 이렇게 따라가는 건가? 음, 그러네. 이거 따라가는 거네. 뭐지? 어떤, 어떤 속도로 가야 되지? 어떤 속도로 가는 거지? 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나? 아이, 아이, 나. 하나, 둘, 아, 아이. 아, 경호원들이 너무 빨라요. 아무리 봐도 제 보디가드 같은데. 얘, 앞으로 갔다 뒤로 오지 않나, 얘네들? 얘들 구름 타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막 그러거든요. 아, 아, 어렵다. 음, 어려워. 아, 또, 아, 자, 자, 자. 아, 아, 뒤로 온 건가? 뭐지? 아이! 움직임을 파악을 못하겠다. 뭐 때문에 죽었는지 모르겠. 내가, 내가 눌러서 죽은 건지, 얘네가 뒤로 와서 죽은 건지 그걸 모르겠네요. 아, 내가, 내가 빨리 가서 죽은 건지, 쟤네가 멈추는 건지, 이게. 아이고, 아이고. 걸어가도 되겠는데? 걸어가도 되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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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안 달리고 걸어가도 되겠다. 아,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어, 쫄지 마, 쫄지 마. 가자, 경호원. 어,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어, 뭐야, 빨라져. 뭐야, 왜 갑자기 빨라져? 여기서부터 빨라져, 여기서부터. 저기서 달려, 저기서부터 달려. 아, 그거 새로 고침하면 아마 지금이다. 아, 아, 다 왔는데. 지금이다. 아! 아! 다 왔는데. 지금이야! 아! 와! 왜 이렇게 빨라, 애들이?
내가 달리, 초반에 달리면 애들이 느리고 후반에 달리면 같이 빨라져. 왜? 어떻게 하는 거지? 에이. 어, 다행이네요. 근데 저화질 너무 좀 보기 힘들지 않나? 야! 먼저 조금 앞으로 갔다가 달려. 자, 여기서 살짝 좀 앞으로 가서, 아니야. 더 빨리 달려, 얘네가. 왜 그러지? 그래서 살짝 앞으로 가서 지금! 아닌데, 나 달리니까 더 빨라지는 것 같아. 뒤로 쳐다봐야 되나? 자! 아니야. <laughs> 뒤로 보면 안 돼. 어, 돌아보지 마. 어떻게 가야 돼요? 어떻게 가야지? 아, 예측샷을 했는데 너무 빨랐다. 아, 전부 다 여기서 걸려. 그래도 내가 제일 멀리 온 것 같긴 한데. 아. 새로 고침 하시면 그래도 조금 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앉아야 되나? 끝에? 끝에 앉아야 되나? 저 풀숲 지나서 달릴게요. 풀숲 지나서. 앉아! 아, 아이. 앉아! 아, 얘네 타이밍 도저히 판단할 수가 없네. 아, 앉는 것도 아니야. 앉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제일 멀리 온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갔어. 조금 더 갔어. 아, 저걸 못, 못 가나? 아, 다 왔는데. 여기가 한 개인데요? 여기가 한 개야. 뭐 힌트라도 줘요, 빨리. 맨날 추천만 해놓고. 응? 맨날 추천만 해놓고 이거, 어? 힌트도 없고. 방법이라도 가르쳐줘야 내가 뭘 하지. 뭐 방법이라 해봐야 뭐. 어! 안 알려줘도 할 수 있지. 어. 요거지. 맞네요. 어. 얼추 비슷했어. 응, 얼추 비슷했어.
아, 클리어 했으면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뭐, 뭐, 손풀기 정도는 됐네요. 어. 앞으로밖에 못 누르긴 했지만, 손풀기 정도는 됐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음, 보디가드 사이에서, 어, 안 휩쓸려 가기. 어, good good. 말 바꾸다니. 어. 그냥 이제 투덜 대본 거지. 어, 투덜 대본 거지. 잘 안 되니까. 자, 갑니다. 어, good good.